안녕하세요. 선재당입니다. 2025년 7월 12일 토요일, 오늘 하루 여러분의 흐름을 미리 살펴보는 오늘의 운세와 띠별 운세 안내드립니다. 운은 준비된 자에게 미소 짓습니다. 오늘도 나의 하루를 돌아보며 지혜로운 방향을 함께 찾아보시죠. 오늘의 종합 운세. 오늘은 에너지가 고요하고 안정적인 날입니다. 계획했던 일을 조용히 실행하기에 좋으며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면 대인관계에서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족, 연인과의 시간도 차분하게 보내면 갈등 없이 안정적인 하루가 됩니다. 쥐띠생 여러분, 성실함이 복을 부릅니다. 오늘은 묵묵히 하던 일을 이어갈수록 주변 평가도 좋아지고 결과도 따라옵니다. 소띠생 여러분, 인내가 열쇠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버텨보세요. 작은 이득이 점점 크게 불어납니다. 호랑이띠생 여러분, 생각보다 결과가 좋습니다. 망설였던 일에 도전하면 의외의 반응이 돌아올 수 있어요. 용기를 내보세요. 토끼띠생 여러분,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는 날. 특히 인간관계나 소통에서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용띠생 여러분, 지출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사소한 비용이 쌓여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지출 전 한 번 더 점검하세요. 뱀띠생 여러분, 오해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세요. 감정은 차분히 전달해야 합니다. 말띠생 여러분, 에너지 회복의 날. 그동안 쌓인 피로가 회복되며 일의 능률이 오릅니다. 휴식도 함께 챙기세요. 양띠생 여러분, 사람이 복입니다. 사소한 도움도 나누면 큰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맥관리에 좋아요. 원숭이띠생 여러분, 욕심을 줄이면 기회가 옵니다. 지금은 큰 걸 바라기보다 현실적인 작은 성취에 만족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생 여러분, 계획보다 실행이 중요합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작게라도 실천해보세요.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개띠생 여러분, 감정 조절이 중요한 날. 분노나 불편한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면 불필요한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돼지띠생 여러분, 좋은 운이 깃드는 날. 새로운 시작, 새로운 만남 모두 길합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빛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재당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정확한 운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찾아주신 인연에 감사합니다.